한번 하는 거 이십 대 제대로 몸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Tell me what to do when there's something always close.
매일매일 rowing 사백 개씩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못 지킬 시 쌤들 앞에서 버피 테스트 오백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벤치를 괜히 버피를 해가지고.
뭐 솔직히 성공은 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좀 아쉽죠. 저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사람들은 저 굉장히 뭐 잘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언제나 이 몸이란 거는 좀 상대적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잘 나왔을 뿐이지 제 기준에는 좀 만족하지 못한다.
키도 작고 왜소해가지고 자신감과 자존감이 없어가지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서 잔근육도 좀 붙다 보니까 몸도 확실히 전보다는 진짜 많이 나아지게 되면서 운동이 이제 어느 순간부터 삶의 일부처럼 됐더라고요. 지금 저의 그런 모습을 보면은 진짜 후회 없이 매우 뿌듯해하고 운동을 시작한 거에 대해서 진짜 만족하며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Yeah, yeah. I, I, hey. Walking dripped out, you see the details. I got water on me dripping like a seashell. I gave her love, she wanted love, I told her, oh well. When I was broke, I busted trap shirt off my next tail. What you gonna do when you
올라갈 때 엉덩이 더 쭉 빼줘. 그렇지. 여기 더 쥐어짜. 그렇지. 여기 더 쥐어짜. 에헤이, 오다 말아 왜? 쭉. 그렇지. 손 치지 말고. 그렇지. 자세가 망가지면 하는 의미가 없어. 사실 석훈이는 저한테 처음에 얘기를 했던 게 가슴 모양을 조금 더 각진 모양으로 만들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약간 세모 형태인데 지금 보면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도 이제 이 외측 면이 조금 더 각져지고, 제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더 아랫가슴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나 이 가슴의 외측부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뭐 프레스 계열, 플라이 계열 조금 더 변형한 형태로 아이에게 운동을 알려주곤 했었죠. 근데 잘 따라오긴 했는데 솔직히 전 좀 아쉬워요. 더 했으면 좋겠고, 더 잘 따라왔다면 뭐 근데 이거는 트레이너로서에 대한 이 어떤 욕심이기도 하고요.
음, 역시 기본적으로는 이제 제 눈높이에 맞춰서 운동을 알려주신 거에 대해 진짜 매우 많은 케어를 받았고, 저, 제 눈높이에 이제 운동뿐만 아니라 식단도 진짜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촬영 전주에는 하루 네 끼 선생님이 말씀해준 식단 그대로 다 섭취하면서 운동했고, 식단뿐만 아니라 포즈와 포징도 매우 잘 알려주셔가지고 막 진짜 촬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원하던 방향으로 제가 조금 많이 도와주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기 자신이 조금 더 커지기 원하고 벌크를, 소위 말하는 벌크를 하기 원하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보려면 사실 그 당시에 채우지 못했던 데를 더 채워줘야 돼요. 어, 우리 사람들이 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들, 뭐 예를 들면 이 승모나 어깨에 대한 디테일링, 그리고 또 이 팔을 운동할 때도 그냥 이 이두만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는 상완근, 상완요골근, 뭐 이 전완들도 다 같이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지금은 그렇게 티칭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잘 따라와 주고 있고, 또 이제 저 친구의 제일 큰 문제는 어떻게 보면 다리였던 것 같아요. 다리가 좀 감당하지 못하는 이 중량들이나 어떤 그런 이 훈련량을 지금은 조금 더 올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다이어트를 했을 때 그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잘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제가 지금 회사 생활이랑 운동을 이렇게 병행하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래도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데, 이제 팀에서 회식 날짜를 정할, 정할 때가 있었는데, 제가 회식 날짜를 정할 때 저 운동 가야 되니까 제 날짜에 혹시 미리 말씀 좀 해줄 수 있냐 하다가 이제 팀원분들께서 석훈 씨 우리가 <laughs> 막내 날짜에 맞춰줘야 되냐
어, 그러셨어요. 죄송해요, 후배님. 제가 아픈 후배를 시켰어요. 빨리 가서 푹 쉬세요. 영원히. 예? 다시 오지 말고. 발도 들이지 말고. 미친 거 아니, 너? 어?
이랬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히려 팀원분들께서 이제 캘린더에 표시도 해주시고 저 되게 촬영한다고 하니까 격려랑 진짜 응원의 메시지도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팀원들한테 그런 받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라도 아유.
저희도 그렇거든요.
예.
딱 있다가 야 그래가지고 말이야 내가 하고 있다가 재석이 형 전화 왔다. 야 그래 어, 아 예 형님. 예 잠시만. 아 안 들리세요? 네 형님. 네, 네. 남창이랑 같이 있습니다.
아 근데 왜 진짜 미안한데 왜 두 손을 <laughs> 이렇게 받아요?
멀리서도 존경을 하고 있다.
아, 그, 아.
아 예 형님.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냥 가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누르는 힘을 얼만큼 내가 얼만큼 들고 내려야 되는지.
자, 자인.
네.
열 개씩 가자. 내가 먼저 열 개 살게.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당길 거야. 그렇지. 시작. 쭉, 쭉. 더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그렇지. 하나, 둘, 넷, 여섯, 여섯. 당겨. 일곱, 여덟, 아홉. 더 당겨. 열, 둘, 셋. 더 당겨.
그냥 진짜 죽었다 생각하고 백 일만 버티시면 됩니다. 백 일만 버티시면은 곰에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Mm, I ain't tryna. I ain't tryna. I ain't tryna. Yeah, ain't tryna be cool like you. Wobbling around in your high heel shoes, I'm clumsy. Made friends with the floor. Two for one, you know a bitch by four. And two left feet, you know I always drop. First thing a girl did was a bop. I'm the whole damn cake and the cherry on top. Shook up the bottom, made a good girl pop. You ain't even here to party. Ken in the club tryna pipe a Barbie. I don't wanna go, go, go with the flow back then till I touch my toes. I don't wanna <gasps> row, row, row the boat. Wrist full of rocks and I hope I float. Big up yourself cause you know they don't. I chew, chew, chew cause they hope I choke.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Said, bitch, I'm the after, you been the before. I've been the stallion, you been the seahorse. Don't need a report, don't need a press run. All of my bad pics been all my best ones. I wear the hat and I wear the pants. I am advanced, so I get advanced. And I do my dance and cancel the plans. Said, boo, don't be mad, cause you had a chance. Yeah, said I took it and I ran for it. I run it, then I stand on it. Money on the floor when we dance on it. Shine bright, but put a tan on it. Said I took it and I ran for it. I run it, then I stand on it. Money on the floor when we dance on it. Shine bright, but put a tan on it like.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